저는 어장 관리를 하는 사람에게 어장인 거를 눈치챘다가 어장에서 <laughs> 방출됐다고요? <laughs> 어, 좋았는데 어장을 모른 척 했어야 됐을까요? 라고 하셨네요. 음, 이거는 선택의 문제이긴 하죠. 근데 어장이라는 게 참 다양한 의미로 쓰이는 것 같아요. 뭐 단순하게 나누자면 악의적인 어장도 있고 좀 선의까지는 아닌데 뭐 의도적이지 않은 어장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악의적인 어장은 예를 들면 막 그런 거죠. 같이 뭐 영화 보는 사람, 뭐 나한테 밥 사주는 사람, 나한테 레포트 빌려주는 사람, 뭐 이렇게 막 해가지고 딱 그 목적에 의해서만 나를 만나고 그렇다고 나한테 뭐가 돌아오지도 않는, 음. 이제 그런 뭔가 의도적인 어장이 있을 거고, 또 하나는 나와 어쨌건 그 친구로서 시간을 즐겨주는, 음, 즐겨준다는 표현, 이건 굉장히 비굴한 표현이네. 같이 즐기는, 음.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비의도적인. 사람이 남녀가 만나서 무조건 사귀거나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. 그 모든 사람을 사귈 수는 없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건 어쨌건 한 사람을 사귀는 거고, 한 사람보다 많을 수도 있나요? <laughs> 어쨌건 그런 사람을 사귀는 거고, 그러면 그 이외의 사람들은 그러면 안 만나느냐? 그건 아니잖아요. 그 사람도 이제 친구로 지낼 수 있는 거고. 그렇다면 여기서는 이제 전자에서 만약 내가 그게 좋다? 그러면 분명히 나는 얻는 게 있는 거잖아요. 내가 이 사람한테 뭐 밥을 계속 사준다. 근데 어쩌면 나는 즐거움을 얻었다? 오케이. 네, 만약 그게 괜찮다면 오케이. 음. 그때 이거를 어장이라고 규정하고 나 어장에 있다라고 상대한테 말을 하면 상대 입장에서는 어장에서 방출시킨다기보다는 나의, 내 입장에서는 이게 어장이 아닌데, 혹은 어장이라고 생각했는데 걸린 게 뭐 화끈거려서 그럴 수도 있지만 보통 이게 어장이 아닌데 이 사람 어장이라고 생각하네? 라고 생각하면서 불편함을 드러냈을 수도 있어요. 그렇게 생각하면 이제 가라. 그래서 이거는 조금 제가 과장해서 생각을 해보면 어장, 어장에 있는, 그러니까 내, 내가 저 사람 어장에 있다 라고 생각이 되면 실은 마음 한구석에는 나는 저 사람을 통해서 손해를 보고 있다. 혹은 한 구석에서 나는 저 사람이 나를 이용하고 있다 라는 심리가 마음속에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그거를 내가 내려놓을 수 있으면 그 사람과 그 관계를 계속 유지해도 돼요. 그러니까 내가 이 사람한테 돈을 더 써도 내가 그 사람한테 즐거움을 얻거나 그 시간이 행복하다. 그러면 그 걸 유지해도 되겠죠. 근데 그 유지가, 그걸 유지하는 그 마음의 마인드는 그건 어장이 아닌 게 돼버리잖아요.
그러면 내가 어장에 있다라는 생각은 나는 저 사람한테 이용당하고 있다라는 생각이고, 그러면 그 관계를 깨는 게 맞는데, 내가 어장에 있는 것 같긴 하지만 그걸 어장이 아니라고 여길 수 있으면 그걸 머무는 선택을 해도 되는 거죠. 근데 어장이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으면 굳이 상대한테 그걸 드러내는 필요도 없게 되는 거고. 그래서 결국은 자기의 선택의 문제예요. 내가 선택을 한다고 그 사람과 나의 관계가 바뀌진 않지만 그 관계를 규정하는 나의 시각은 바뀌는 거죠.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어장에서는 <laughs> 빨리 나오시기를 권해드리는데, 어장이 장단점이 있어요. 어장에도 분명히 장점이 있습니다. 이성에 대해서 내가 집에서 영화나 이런 걸로만 보는 것보다 이성에 대해서 이해도가 높아지고, 차라리 이 상대를 내가 이게 어장이 확실하고 이 시간이 행복해. 그러면 상대랑 연인이 될 생각하지 말고 차라리 그냥 막역한 친구가 돼서 그 사람의 정말 진짜 속마음을 한번 들을 수 있는 기회까지 만들면 이성에 대해서 이해도가 확 높아져요. 그런 것도 얻을 수 있는 거죠. 좀 더 볼까요?